소설가 베스트셀러 작가긴 한데 아까 이제 정우 형이 얘기하신 것처럼 동생의 죽음에 관련된 것들의 어떤 내용이 소설책에 어느 정도가 좀 담겨 있어서 그 소설에 대한 내용, 그게 현실적으로 일어난 것들에 대해서 쫓고 또 쫓기고 도망치고 어떤 진실을 찾아가는 그 사건 안에서 좀 삼자 입장에서 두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소설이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사실은 뭐 소설과 명예를 지킨다라기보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소설 안에 쓰여 있는 책임감들을 가지고 그 진실을 쫓는 또 하나의 이제 추격자.
추격자.
네.
예.
진짜 그 날 것 같은 애 느낌이 되게 날이 서 있는 느낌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 캐릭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평상시에는 되게 재미있고 즐거운 형인데도 이 브로큰의 아까 얘기한 캐릭터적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저는 사실은 처음 보는 광경이었으니까 그 전에 이제 뭐 보였던 모습들이나 작품적으로 보였던 모습들을 봤었지 그런 캐릭터를 표현하는데 이제 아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라는 거를 저는 이제 왜냐면 클로젯도 어떻게 보면은 심각하다라고 하지만 이것만큼의 좀 더 어떻게 좀 깊은 찐득한 느낌들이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사실 개인적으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되게 좋았던 팬으로 바라보는 입장에 대한 그 배우 하정우의 모습들을 볼 수 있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연기를 하면서 호흡들이 그냥 편안하게 잘 맞춰지는 것 같아요.
호령은 어떤 이유로 문영을 쫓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책임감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책임감.
이 이야기가 이야기한 상황을 그대로 현실로 나타났는지 아니면 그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야기를 써서 그게 현실로 비슷하게 또 반영이 됐는지에 대한 그 두 가지를 가지고 고민을 좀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어쨌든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한테도 어느 정도 책임감이 있고 그 이야기를 실타래를 이제 여러 가지 미스터리 인물들 중에 저는 찾아야 될 사람이 있고 거기에 대한 진실을 좀 명확하게 들어야겠다 또 지켜야겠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서 좀 다른 방향으로 찾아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 빨간 데 마킹한 가운데에 서주시고 정면부터 봐주시겠습니다. 객석 왼쪽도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정면 위아래 좀 골고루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유다인 배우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신한 감독님 같이 모시고 세 분이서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감독님 서주시고요. 저희 정면부터 같이 봐주실게요. 정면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다시 정면 봐주시고요. 시선 위아래 골고루 봐주세요. 네, 세 분 자리에 계시고 유다인 배우님, 정만식 배우님, 임성재 배우님 모시고 마지막 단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독님과 유다인 배우 센터로 잘 맞춰주시고 네, 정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왼쪽도 봐주시고요. 왼쪽도 봐주세요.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정면 봐주시고 저희 마지막 화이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브로큰 화이팅! 네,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끝까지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이어서 김남길 배우님 답변 부탁드릴게요.
아까 얘기한 그 의도 외에 또 좀 민태는 정우 형이 되게 동적으로 많이 움직이는 인물인 거에 반면에 호령이는 조금 정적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같은 공간 안에서 아까 정우 형이 얘기한 것처럼 로케이션들을 많이 활용하면서 촬영을 했었을 때 정우 형이 뭐 물론 그 성재하고 같이 차 안에서 살펴보기도 하지만 뭔가 굉장히 동적인 에너지를 갖고 많이 움직였으면 호령이는 정적으로 되게 뭐야 깜짝아 언제 왔어 이런 느낌적으로 이렇게 조용히 스며드는 인물이 아닐까라고 설정을 좀 잡아서 그런 면들을 좀 부각을 시키면 어떨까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얘기한 좀 그 문영이하고의 관계 때문에 문영이한테 들었던 이야기를 소설로 썼다라는 거를 바탕으로 가지고 이제 찾아다닐 때 정적과 동적인 거에 대해서 맞춰서 너무 추격전 같은 느낌이나 뭐 형사 같은 느낌이나 뭐 어떤 캐릭터적으로 봤었을 때 장르적인 느낌이 좀 덜 들게 그냥 그 소설가로서의 사람을 찾는다라는 의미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우 형이랑 부딪혔을 때도 뭔가 이게 뭐 액션적인 부분들은 아니지만 이게 강과 강에 대한 부딪힘이 아니라 민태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폭주적인 느낌으로 굉장히 멈추지 않는 거면 본능적이고 이성적인 부분에서 부딪힌 것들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뭐 저도 너무 개인적으로 반가웠고요. <laughs> 그 클로젯 때는 어쨌든 같은 어떤 목표를 위해서 금방 그 작품 안에서도 빨리 만났는데 여기서는 사실은 더 빨리 만나고 자주 만나기를 개인적으로 바라긴 했는데 같은 목표를 보고 있기는 하지만 방향이 조금 달라서 로케이션에서 중간중간 만나는 거 그리고 그럴 때마다 되게 반가웠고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좋은 배우하고 뭐 여기 이제 정만식 씨나 뭐 다인 씨나 성재 씨도 있지만 좋은 배우들이랑 같이 작품 작업을 한다라는 건 정말 축복받은 일이고 굉장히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도 또 아까 여러 기자분들이 얘기해 주셨던 이제 정우 형이 예전에 어떤 날 것 같은 이미지, 그 뭐였죠? 형 말고 맞아요. 저는 베를린에서의 또 추격자에서도 황해에서도 그렇고 그런 정우 형이 갖고 있는 이미지적인 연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요번에도 그렇게 직접 관객 입장이 아니라 같이 일하는 배우 입장에서 만나게 돼서 되게 반가웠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 기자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단순하면서도 단순하지 않은 것 같고 여백이 되게 많은 것 같으면서도 또 생각을 많이 하게 할 만한 그런 작품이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도 사실 어떤 관전 포인트, 저희가 영화를 찍을 때 어떤 영화들은 답을 다 찾고 시작을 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찍어가면서 답을 찾아지기도 하고 다 찍고 나서도 명쾌하게 어떤 우리 영화에 대한 답은 어떻다, 메시지는 어떻다라는 것들이 많은 사람들을 다 납득시킬 수 없다라는 생각들도 조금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의도로 표현을 했는데 받아들이는 분들은 또 다른 의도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들도 들기 때문에 어떤 부분들이 딱 이거다, 이 영화의 관전 포인트는 이거다라는 것보다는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들도 들어요. 근데 그럼에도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어떤 한 인물 그리고 의문의 죽음 때문에 그 사건을 찾아가는 각자 다른 입장에서의 인물들, 그런 심리적인 부딪힘들, 그런 연기적인 부분들을 보이는 또 포인트가 재미있게 볼 수 있는 포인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브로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곧 개봉하니까 또 주변에 좋은 말씀 좀 많이 전해주셔서 많은 관심과 사랑 받을 수 있는 브로큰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김남길 배우를 모십니다. 묘령의 호령. 네. 자, 우리 김남길 배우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소설가 호령 역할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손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 끝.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남길 배우 잠시 후 모실게요. 자, 다음은 민태역의 감독님 중앙에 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브로큰의 우리 김진환 감독님과 하정우, 김남길 배우입니다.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자, 세 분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 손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브로큰의 주역분들 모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다인 씨, 임성재 씨, 정만식 씨 모두 함께. 자, 여섯 분 중앙으로. 자, 이 중앙 스티커가 중앙입니다. 가까이 좀 서주시겠어요? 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몽타주 기억나시죠? 그 표정 좀 지어주시고요. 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자, 아무래도 제목이 브로큰이다 보니까 6분 좀 이렇게 가슴을 한번, 예, 네, 가슴을 한번 이렇게, 예, 예, 메어지는 아픔을 좀, 예, 좋습니다. 네, 표정을 브로큰스럽게, 네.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 제가 하나, 둘, 셋을, 브로큰을 외치면 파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로큰 파이팅! 네. 동생의 죽음에 얽혀있는 모든 이들이 추적해온 마지막 행선지는 과연 어디일지, 그날 밤의 시작과 끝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지 여러분 2월 5일 극장에서 브로큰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저를 지금까지 브로큰 제작 보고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그리고 새해 첫 제작 보고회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기자님들과 또 예비 관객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하니까 어떻게 브로큰 오늘 첫 인사를 브로큰절로 한번 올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하정우 씨가 많이 놀라셨는데 함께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laughs> 예, 뼈소리가 많이 나는데요. 네, 네. 조심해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괜찮으세요? 정말. 예, 예. 임성재 씨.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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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디서 브로큰 소리가 들리는데, 예. 괜찮아요. 예, 예. 김남길 씨.
네, 브로큰에서 호령 역을 맡은 김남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정.
제가 제안받았었을 땐 사실은 정우 형 이야기하기 전에 원래는 정만식 씨가 캐스팅이 먼저 돼 있었던 걸로, 그래서 정만식 씨가 하면 요번에 한번 같이 <laughs> 호흡을 한번 맞춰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정우 형이랑 두 번째 그 예전에 했었던 클로젯하고 또 다른 장르, 그리고 개인적으로 정우 형이 갖고 있는 이제 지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로드무비 같은 날 것에 대한 역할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는데 그런 걸 같이 해보면 참 어떨까라는 생각들 들었고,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이 영화계에 제가 산하이픽처스 건물에 세를 들고 있는데, 근데 그 세 이제 월세를 조금 싸게 해주시는데 이제 그러면서 주시는 시나리오를 보고 웬만하면 1년 연장 계약을 해줄 테니까 조건부로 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죠.
네. 해보자. 그쵸. 예. 아, 이게 조건부였군요. 예.
그리고 또 늘 배우분들이 얘기했지만 감독님 저도 그 전작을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래서 되게 감독님에 대한 관심도 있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이 브로큰으로 이끈 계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네요. 이게 사실 뭐 TMI지만 어떠한 이야기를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해 주셨는데 실제로 그래서 세 조정이 좀 있었나요?
아니요, 그 처음부터 지금 거의 한 5년 가까이 굉장히 싼 월세를 받으시면서 긴 기간을 유지해주고 계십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산행피처스 한재덕 배우님께
아,
서울 시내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
깊은 감사의 말씀을 <laughs> 드리겠습니다.
그 정도. 네.
그렇죠.
김남길 씨가 맡은 호령 공개합니다.
네.
자, 몽타주 공개해 주시죠. 저기 죄송한데 본인이 그리셨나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 비루한 그림 실력 때문에 표현을 한다고 했는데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호령을 그려주셨는데 호령 어떤 인물인가요?
묘령의 인물입니다. 그 소설가 베스트셀러 작가긴 한데 아까 이제 정우 형이 얘기하신 것처럼 동생의 죽음에 관련된 것들의 어떤 내용이 소설책이 어느 정도가 좀 담겨 있어서 그 소설에 대한 내용, 그게 현실적으로 일어난 것들에 대해서 쫓고 또 쫓기고 도망치고 어떤 진실을 찾아가는 그 사건 안에서 좀 삼자 입장에서 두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소설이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사실은 뭐 소설과 명예를 지킨다라기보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소설 안에 쓰여 있는 책임감들을 가지고 그 진실을 쫓는 또 하나의 이제 추격자?
추격자.
네.
예. 소설가이면서 묘령에 쌓인, 예, 그런 인물이에요. 자, 하정우 씨가 사실 이 작품 속에서 동생을 잃고 추적을 시작하는데 연예계 대표 동생이 또 김남길 씨 아니겠습니까? 하정우 씨에게 있어서 예, 클로젯에 이어서 이 브로큰까지 이번 또 두 분의 절친 브로 큰 재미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는데 어떻습니까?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 전작에서도 맞춰보기도 했지만 사실 이게 같이 작품을 했었던 배우들하고 또 다음 작품에서 만나고 그리고 친분이 있는 배우들하고 하는 것들에 대한 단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너무 친한 것 때문에 근데 그거에서 오는 장점들이 분명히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워낙 뭐 얘기하지만 유머러스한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현장을 항상 즐겁게 하는 형이기도 한데 이번 현장에서는 진짜 그 날 것 같은 애 느낌이 되게 날이 서 있는 느낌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 캐릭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평상시에는 되게 재미있고 즐거운 형인데도 이 브로큰의 아까 얘기한 캐릭터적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저는 사실은 처음 보는 광경이었으니까 그 전에 이제 뭐 보였던 모습들이나 작품적으로 보였던 모습들을 봤었지 그런 캐릭터를 표현하는데 이제 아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라는 거를 저는 이제 왜냐면 클로젯도 어떻게 보면은 심각하다라고 하지만 이것만큼의 좀 더 어떻게 좀 깊은 찐득한 느낌들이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사실 저 개인적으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되게 좋았던 팬으로 바라보는 입장에 대한 그 배우 하정우의 모습들을 볼 수 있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연기를 하면서 호흡들이 그냥 편안하게 잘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즐겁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또 친하지만 또 처음 보는 생경한 그런 모습들 이번 작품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남길 씨의 인생 캐릭터하면 뭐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지만 비담이 있지 않습니까? 비담에 이어서 이번 작품에서는 미담을 담당하고 있는 거 알고 계세요?
그런가요? 저 몰랐는데요.
예, 아름다운 이야기 아니고 미스테리 담당.
아 미스터리 담당. 네.
예, 미스테리 담당.
아, 네.
이번엔 미담을 담당하고 계시는데 용의선상에 오른 인물들 중에 호령은 어떤 이유로 문영을 쫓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네. 미담. 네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책임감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책임감.
이 이야기가 이야기한 상황을 그대로 현실로 나타났는지 아니면 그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야기를 써서 그게 현실로 비슷하게 또 반영이 됐는지에 대한 그 두 가지를 가지고 고민을 좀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어쨌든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한테도 어느 정도 책임감이 있고 그 이야기를 실타래를 이제 여러 가지 미스터리 인물들 중에 저는 찾아야 될 사람이 있고 거기에 대한 진실을 좀 명확하게 들어야겠다 또 지켜야겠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서 좀 다른 방향으로 찾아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하정우 씨도 그렇고 김남길 씨도 그렇고 이번 작품도 좀 새로운 결의 모습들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요.
네네.
다 같이 몽타주를 한꺼번에 좀 들어주시겠어요? 자, 이분들이 서로 쫓고 쫓기고 있습니다. 몽타주를 앞쪽을 향해서 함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몽타주를 보신 분들이 있으시면 제보해 주시기 바라면서 과연 어떤 과정 속에서 브로큰이 완성되었는지 저희가 제작기 영상 만나고 와서 이야기 계속 나누겠습니다. 만나보시죠. 유다인 씨가 저희 스텝에게 제보를 해주셔서 우참 챌린지였다.
우리 그런 게 없어. 왜냐면 아까
<laughs> 아니, 본인은 웃음 기억이 없나 보네요. 제가 제보를 잘못 받았나요? 이게 유다인 배우 제보라고 지금 이렇게 있는데 예.
근데 아까 잠깐 영상에서 되게 많이 웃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기억이 오래
네. <laughs>
예. 지금 김남길 씨, 사실 김남길 씨는 대한민국 그 뭐 연기도 워낙 잘하지만 애드립을 잘하는 배우로 손에 꼽히는 그런 또 배우인데.
그 잠깐의 그 기억에 다인 씨랑 연기하면서 사실은 작품적인 애드립이 아니라 우리가 또 그 같이 일했던 스텝이 겹치는 스텝이 한 명 있어가지고 그런 스텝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나 사실 작품에 관련된 얘기보다는 다 쓸데없는 얘기를 해서 네.
그 현장에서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그래요.
그리고 그러니까 좀 죄송합니다. 그 다인 씨가 우리가 만날 일이 없어서 저만 다인 씨가 한 3번인가 우리가 현장에서 인터뷰하는 것과 또 예전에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 그리고 쫓기기 전에 이렇게 그 마지막에 만나다 보니까 만나면 이제 다인 씨도 혼자 있고 저도 정우 형이랑 만나는 거 몇 번 아니고 저도 혼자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역할이 동병상련이 느껴지는.
네네네. 그래서 저도 제작기 영상 보니까 저렇게까지 웃었었나 싶은. <laughs> 네.
하지만 작품 속에서는 그 웃음은 볼 수 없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더 제작기가 소중하게 느껴지는데.
씨 차에서 막 그렇게 웃고 저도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정우 형이랑 한참 웃겨서 한참 웃다가 문 닫고 나와서 컷하면 그렇게 인상을 쓰시더라고요.
예.
성재 씨가요?
응, 성재 씨가. 그래서 이게 연기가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군요, 성재 씨.
네, 다양한 제보들이 <laughs> 나오고 있고요.
아니, 네.
자, 좋고요.
저는 사실 야행이 제가 쓴 소설이 야행이어서 이 작품을 아까 그 얘기를 몰랐는데 호령이 쓴 거여서 저는 이 작품을 <laughs> 선택을 한 거였는데 브로큰으로 바꿔서 섭섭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고
호령이 쓴 그쵸? 네.
이름을 지워드려요?
싶고요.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에요. 그냥 섭섭하다는 얘기를 잠깐 하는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소설 제목이 바뀌진 않죠.
네, 바뀌지 않죠.
예, 예.
소설책도 브로큰은 아니고 야행입니다.
네, 야행입니다.
네네.
자, 이번에 그 소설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제 외형적으로도 좀 많이 예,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외형적으로 이제 어떤 예, 머리 같은 것도 이제 세팅을 최대한 좀 덜 해서 정말 그냥 글을 쓰는 데에만 이제 몰입을 하는 캐릭터인 것처럼 좀 보이려고 했었고, 그리고 안경은 사실 눈에 대한 날카로움들, 그 제가 갖고 있는 외형적인 부분들, 뭐 이제 광대가 드러나는 부분 이런 것들을 좀 감추기 위해서 이번에는 안경을 좀 썼어요. 그래서 그냥 흔히 얘기하면 이것도 편견이고 선입견일 수 있지만 글을 쓰는 사람들이 조금 어떤 지적으로 보이는 분들이나 좀 부드러워 보일 수 있는 인상적인 부분들을 좀 고민을 하다 보니까 여태까지 나왔던 좀 날카로운 모습들을 감추고 만약에 뭔가에 쫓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 안경 안에 있는 눈에 대한 어떤 안광에 대한 느낌들을 좀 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번엔 그렇게 좀 설정을 좀 잡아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혹시 마지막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십니까?
김남길 씨.
네, 저희 영화 브로큰 인물의 심리를 따라가는 추적 스릴러 같은 느낌도 있고요. 뭐 로드무비 같은 여러 가지 색깔을 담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2월 5일 날 개봉하면 많은 관심 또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